쌤님, 쌤님이 하란 대로 하는데 왜 우린 살이 안 빠져요?
글쎄요.
글쎄요.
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닐까요?
아니, 요가하면 살 빠지는 거 아니에요?
살은 빠지긴 하는데 전 약 먹고 뺐어요. <laughs> 자, 수련 시작할게요. 모두 매트 중앙에 앉아주시고요. 눈 감으실게요. 자, 지금 이곳에 내가 있다는 걸 느껴보실게요.
선생님, 선생님.
네.
이 클래스엔 왜 이렇게 아저씨들이 많아요?
아니, 너무 불편해서 정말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. 남자들이 저렇게 많으니까.
어, 그게 왜요? 원래 요가는 남녀가 같이 하는 수련인데 커플 요가도 있는데요?
아니, 근데 왜 선생님 수업에만 이렇게 남자들이 많은 거냐고요?
그거야. 제가 남자 팬이 좀 많거든요. 아, 어머니도 문화센터 수영쌤 팬클럽 아니세요?
아이, 선생님, 수영이랑 요가랑은 다르죠.
완전 다르죠?
뭐가 다르지?
아니, 남녀가 같은 공간에서 막 다리를 팍팍 벌리고 찢고 구르고 하는데 너무 불편하죠. 아, 진짜 생각만 해도 남사스러워서 진짜.
음? 어머. 수영은 거의 다 벗고 하시잖아요. <laughs> 원래 뭐든지 이 남녀가 같이 섞여줘야지 긴장도 되고 더 즐겁고 그런 거랍니다. 아마 살도 더 잘 빠지실걸요? 나마스테.
또라이 같지 않아?
근데 왜 우리가 밀리냐?